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세한 분석과 최신 뉴스를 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크립토피아입니다. 결국 또다시 리플이 포함됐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SEC에 접수된 ETF 목록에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ETF가 뭘까요? 그리고 리플이 포함됐다는 게 왜 중요한 걸까요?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번 뉴스가 여러분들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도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 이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한 발 앞서 나가고 싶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럭키비키한 찬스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빨리빨리의 민족 한국인이죠. 빠른 정보와 호재 소식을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로 접할 수 있어 남들보다 한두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한번 집중해주세요. 크립토피아에서는 적극 추천하는 무료 소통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 무료 소통 공부방은 나 혼자서 코인을 굴리느라 지친 홀더님들, 코인이 처음인 응애 홀더님들 등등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갈증을 해소해주는 가뭄의 단비가 충분히 될 수 있다 자신합니다. 여기서는 고독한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다른 코인 홀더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데 전문가가 직접 말아주는 단기 매매 관점으로 누구보다 쉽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통해 수익까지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소통하고 투자하고 전문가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다고? 엥, 10배는 더 마음 편하고 수익도 받을 수 있게 도와준다고? 여러분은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 채널 메인에 링크를 걸어두었는데요. 링크를 클릭하고 양식에 맞춰서 성함과 연락처를 쓰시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는 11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도 11번 전화번호 뒷 4자리까지 남겨주시면 참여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무료 소통 공부방이라고 했는데 돈 내놓으라는 거 아니냐, 막상 나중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하는 여러분들의 걱정, 저희 크립토피아는 구독자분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료 소통 공부방 앞에 뭐라고 적혀있죠? 무료라고 적혀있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으니 남들보다 빠르길 원하는 홀더님들, 코인이 처음인 응애 홀더님들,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셨던 외길홀더님들 등등 절호의 찬스가 필요하시면 언제나 열려있으니 들어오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입장까지 끝나셨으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ETF 많이 들어보셨죠? 정확히 말하면 Exchange Trade Fund, 즉 거래소에 상장된 펀드입니다. 쉽게 말해 여러 자산을 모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게 만든 상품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ETF가 승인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직접 코인을 매수하지 않아도 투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규제상으로 기관들은 코인을 직접 사기 어렵지만 ETF는 금융상품이니까 가능하죠. 즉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공식적인 통로가 열리는 겁니다. 이번 SEC에 접수된 알트코인 ETF는 11개, 그 중에는 솔라나, 아발란체 같은 유명 코인들이 포함됐고 바로 그중 하나가 XRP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XRP가 SEC와 가장 오랫동안 법적 다툼을 벌여온 코인이라는 겁니다. 증권이냐 아니냐를 두고 수년간 소송이 이어졌고 많은 ETF 발행사들은 법적 리스크 때문에 XRP를 제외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리플이 포함됐다는 건 소송 리스크가 사실상 사라졌다고 판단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만약 내일 리플 ETF가 SEC로부터 승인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코인베이스, 블랙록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XRP에 돈을 넣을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XRP를 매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리플 ETF가 승인되었을 때 XRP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당시 170% 상승했습니다. 이더리움 ETF는 승인 후 120% 상승했습니다. 현재 XRP 가격은 약 3,000원. 만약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평균 상승률인 130%를 적용하면 XRP 가격은 약 7,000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ETF 승인과 실사용 수요가 동시에 증가하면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가격이 오르지 않으니 역시 리플은 안 되는구나 하고 겁을 먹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보다 더 큰 흐름을 바라본다면 이번 뉴스는 리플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